갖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거는 다 악인이나 의인에게 99%를 다 줬기 때문에. 그래서 불신자도 어때요? 노력하고 부지런하니까 어때요? 잘 되더라 이거죠. 그쵸? 왜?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육체기관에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은 어때? 복제인간까지 만드는 거 아니야. 왜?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라 이거죠. 지배하고 다스린다는 거예요. 왜? 이 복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이 복을 주인을 떠나서 사니까 어때요? 더럽게 사용하더라 이거죠. 더럽게. 이 더럽게 사용한다는 건 누구만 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만 하는 거예요. 왜 그 복이 주인에게 떨어져 있으면 99%가 아무리 세상에서 성공을 했다 할지라도 그는 더럽다라는 거죠. 이? 머리가 제자리에 있을 때 아름답지. 머리가 자기 지를 떠나서 떨어지면 어때요? 더럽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아주 그냥 내 머리라도 밥안에 딱 떨어져 봐. 얼마나 징그러워. 이게 뭐야 도대체가. 아주 징그럽다 이거죠. 근데 제 머리가 여기 딱 붙어있으면, 제자리에 붙어있으면 어때요? 아름답더라 이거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99%의 복을 하나님이 불신자나 믿는 자나 다 똑같이 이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이 99%의 복이 주인에게 붙었느냐 떨어져 있느냐. 그러니까 불신자는 99%에 대한 그 복을 어떻게 사용할지 그거 의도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주를 받는 거예요. 영이. 하나님의 주신 그 복을 주인을 떠나서 사니까 어때요? 더럽게. 그래서 나중에는 그 영이 저주를 받아서 나중에는 그 인격이 뭐가 되느냐? 더러운 귀신이 되는 거 아닙니까? 더러운 귀신. 영원히 더러운 귀신으로 하나님과 이별해서 마귀와 입 맞춰서 산다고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입을 맞춰야지. 그래야만 어때요? 하나님의 주시는 그 복을 제대로 신령한 영적으로 사용한다 이거죠. 어? 그래서 그 1%의 영감, 믿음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1%에서부터 시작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 가는 것은 우리가 왜 교회를 가야 되는가? 바로 1%의 주인을 찾고 싶어서, 내 영혼이. 우리가 복이 얼마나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었었습니까? 그쵸? 내 마음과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뭐가 있었습니까? 그쵸? 엄마도 모르는 거고 아버지도 모르고 친구도 모르고 아무도 내 속사람에 이 혼돈하고 방황하는 걸 모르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그 복이 청함이 없으니까 많이 갖고 있어도 또 고민되네. 또 안 갖고 있으면 안 갖고 있는 대로 또 고민되네 막. 어? 아주 이 복이 나에게는 항상 불안함과 공포증을 갖다 주더라 이거죠. 왜 이 복이 주인에게 붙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을 주인에게 붙들려고 우리 사람들이 얼마나 몸부림치는가. 근데 사망에 매여 있는 사람들은 그 복을 갖다가 무엇으로 만족을 하면서 그 복을 온전하게 하려고 그래. 내 육체의 취미생활 별거 다 하더라 이거죠. 왜 이것을 하면은 좀 내 이 복이 좀 온전하고 좀 행복할까 하고 가진 취미생활을 다 하더라 이거죠.
오늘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육신의 복으로 바꿔 가지려는 믿음, 그 계산하는 믿음, 틀렸어요. <laughs> 많은 것이 장사하는 것처럼 믿음 가지.
그치요. 우리가 다 그렇게 바꿔갖고 있더라 이거죠.
내가 이렇게 하나님 따르면 좋은 거 주시겠지. 이 땅 거 주시겠지. 부귀와 명예를 주시겠지. 그런 장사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이제는 어때요? 다 내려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야, 내가 정말 이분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더럽게 저주 가운데, 그래서 영원히 마귀와 함께 정말 입을 맞추며 영원히 그 형벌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던 나라는 존재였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분으로 말미암아 정말 내 영혼이 제 가운데서 건짐받 받았으니 얼마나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지금. 근데 우리가 그 기초의 믿음이 떨어져가지고 어때요? 그 하나님의 의도로, 하나님의 그 의를, 마귀도 아는 그 의를 내가 받고 속고 믿음 생활하고 있더라 이거죠. 예, 뭐가 없기 때문에 믿음 안에서도 1%의 영감이 없기 때문에 그래. 1%. 1%의 믿음이 없어. 1%. 하나님은 99%의 그 믿음을 온전한 다음에 믿음을 보이는 것보다 1%의 영감을 하라는 거죠. 1%로 어때? 99%를 지배하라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는 그 1%의 믿음을 가지고 지배하는 것을 모르는 게 어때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어때요? 끌려가는 믿음을 하더라 이거죠. 타협하는 식으로. 어? 끌려다니면서 하더라 이거죠. 믿음 생활을. 환경에도 끌려다니고 물질에도 끌려다니고 사람에게도 끌려다니고 다 끌려다니더라 이거죠. 신앙생활을.
얽매이는
얽매이는 거지 다. 왜? 어떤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1%의 믿음을 놓치고 지금 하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이 99%의 그 믿음은 뭐예요? 내 신념과 내 의라는 거. 왜 우리가 그동안에 신념이 있었기 때문에 세상을 이겨나간 것이고. 근데 믿음 안에서는 내 신념을 뭘로 바꿔줘야지 돼요?
영적인 사람으로 바꿔줘야 한단 말이에요.
내가 주인이었던 믿음이죠, 그죠?
그쵸?
그 신념은.
그 신념은 내가 주인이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주인이었던 그 신념으로 살아갔던 건 하나님의 복은 어때요? 더럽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내 공력이었던 것이.
근데 이제는 내 신념이 무엇으로 이제 영혼들이 오면은 무엇으로 바꿔줘야 되냐면 1%의 영적인 것을 바꿔줘야만이 이것을 더러운 그 모든 99%를 어때요? 스크린할 수 있다라는, 깨끗하게. 그래서 그 주님의 보혈로 그 99%의 그 복을 이게 그 정화가 되더라 이거죠. 정화가 되니까 어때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소리를 듣더라 이거죠, 그가.
이제 그 내 것이라고 착각했던 그 복이 하나님이 주셨던 복이라는 걸 깨닫게 거죠.
그쵸? 근데 이 복을 정말 그 하나님의 이름, 예수 이름으로 이것을 정말 이거 온전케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더러웠던 그 복을 이제는 신령한 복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알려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신령하게 그 복을 사용할 줄 알면 어때요? 누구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소리를 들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99%가 정말 주인에게 잡혀서 이것을 지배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모르니까 어때요? 성령이 제한을 받더라 이거죠. 성령이 제한을 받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내가 원하는 대로 가더라 이거죠. 왜? 애초에 어떤 믿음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 기초에 1%가 빠졌기 때문에 그래요. 이 1%에서부터 시작해야 되거든, 믿음이요. 그래서 원수는 영생의 그 말씀을 지키고 일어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못한다라는 거. 그래서 그 정말 그 영생의 그 말씀으로 그 말씀을 지켜나갈 때에 그때 그 원수들이 가장 무섭게 낀 걸 내가 체험했어요. 그래서 병원 사역에서도 어때요? 오직 그 피 흘림의 증거를 하니까 어때요? 내가 전하고선도 뭐 묻혀놓은 것이 아니라 아주 마음이 까뿐해서 오더라 이거죠. 아무리 막 썩은 환자 냄새를 맡더라 해도 어때요?
틈을 주지 않았다는 거죠.
전혀 꺼리낌 없습니다.
안 나?
의심이 없다라는 거. 의심이 없다라는 건 뭐예요? 벌써 그분의 보혈로 깨끗게 씻는 그 믿음으로 전했기 때문에.
메인이 없다는 거죠. 아무 그 무서움, 두려움 없이 전하고 허물이 없다는 거죠.
그쵸? 왜 그 믿음이 내게 있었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정말 다 썩어가시는 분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잠깐 인터넷으로 잠깐 볼 텐데, 어? 이분이 어떤 분인가? 오늘 그분 오늘 촬영한 분 오늘 보여주면서 이제 또 병원에서 누가 지나가다가 이 사람은 전혀 아니지. 어떻게 저 사람이 살아날까 하고 완전히 군대 귀신에게 다 잡혔는데 완전히 그냥 여기는 다 이제 이미 다 포기했어. 포기하고 이제는 이미 이 입 안에는 다 썩었어. 사람이. 그러면은 누가 지나가다가 그냥 지나가고 싶지. 근데 그것을 볼 수 있는 것은 어때요? 오직 성령으로만 볼 수 있다라는 거. 성령으로만 보고 어때요? 그 자리를 가더라 이거죠.
왜? 하나님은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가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느냐 이거죠.
아니요, 살고자.
그래서 나는 그냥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거기에 발걸음을 딱 멈췄어요. 멈추고 아들도 믿음 생활 안 한다고 그러고 어머님은 이미 오래는 됐는데 믿음을 감추는 거예요. 왜? 부끄러우니까.
신범.
예, 부끄러우니까. 자기가 기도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도 우리 아들이 영적으로 더 안 좋아지더라 이거지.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는 소리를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일방적으로 저희들이 그냥 찬양을 해줬죠. 했더니 어머님 옆에서 따라 사는 거야. 아, 믿음 생활을 했는데 이분들이 지금 하나님과 너무 오해가 있었구나. 그래서 이 가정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원수가 이렇게 이간하려고 이렇게 밀가부렸구나. 그러고서는 내가 어머님의 찬양을 듣고 같이 찬양을 듣고, 야, 어머님의 기도응답이 오늘 이루어지겠구나 해가지고서는 복음을 전하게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분에게 어떤 복음을 전했냐면은 요한 1서 3장 8절 말씀 한번 그거 펴가면서 오늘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을, 왜냐면 그분은 온몸이 다 원수에게 잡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런 분에게, 그래서 그 어머님도 옆에 있고 아들도 옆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기 한번 여기 돌려가지고 한번 보여줘봐요. 오늘 입력하고. 그래서 이것을 또박또박 읽어준단 말이에요. 오해를 풀어주려면. 그래서 요한일서 3장 8절 말씀을. 그래서 죄를 짓는 자는 죄를 짓는 자가 누구냐 이거죠. 죄를 짓는 자. 바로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던 것이 죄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죄인들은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 바로
마귀에게.
마귀에게 속하나니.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제가 무엇인가서부터 열어줘야 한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근데 우리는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어때요? 대충 넘어가 그냥. 글자대로 읽어 넘어가. 그러니까 그 영혼들이 꼭꼭 씹어서 이걸 듣지를 못하는 거야. 그래서 이 죄를 짓는 자는 죄를 짓는 자가 누구냐 이거죠. 바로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것이 바로 죄란 말이에요. 죄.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던 그들이 어때요? 누구에게 속해 있어요?
마귀에게.
마귀에게 다 속해 있다는 거죠. 아무리 도덕과 윤리로 모든 세상과 부귀와 영화를 다 완벽하게 누렸다 할지라도 어때요? 하나님을 떠나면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인은 누구에게 속해 있다는 거예요? 마귀에게 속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머님 있는데 아들 있는데 그를 아주 신랄하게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러니 그 아들은 그동안에 막 그 원수한테 막 영적인 건 막 방해받다가 막 갑자기 이 얘기를 해주니까, 쉽게 얘기해주니까 정신을 폴딱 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파도. 이 한마디에. 우리는 성령을 받으면 아주 최고의 변호사가 돼야 한단 말이에요. 변호는 뭐예요? 예수 안에서는 뭐든지 다 해결될 수 있다.
예수 안에서는 해결이 다 될 수 있다. 누구나 문제가 있으면은 오해가 있었으면은 그 오해가 다 풀린다라는 거. 그게 하나님의 이름 안에 들어있는 권세란 말이에요. 아주 그냥 유쾌상쾌 통쾌한 게 예수 믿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예수 믿는 것을 뭐라고 생각했어요? 고리타분하다, 왕따 당한다. 아주 그냥 그 이름에 대한 권위를 밑에다가 다 떨어뜨렸더라 이거죠. 왜? 예수 이름을 받긴 받았는데 그 주인이 준 그 이름의 그 말씀이 안 자랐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믿음 진심.
그래서 그 이름을 소유하려면요, 어때요? 그 이름이 자라줘야 할 거 아니에요. 그치? 오성옥이라는 이름이 애기가 악리하고 태어났었을 때부터 그 오성옥의 이름이 어때요? 육체가 자랄 때까지는 가정이 있었더라 이거죠. 그래서 내가 자라고 보니까 오성옥이라는 그 이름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한다는 건지 알게 되더라 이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 각각에게 다 성령으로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름으로 내 영혼이 어떻게 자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어때요? 그 주인의 권세를 가지고 내가 움직이지 못하니까 당하더라 이거죠. 당하다 보니까 어때요? 소극적인 사람이 되고 침체가 되고 뒤로 물러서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예수 믿었더니 더 힘들네 하고서나 떠나더라 이거죠, 사람들이. 그래서 내가 아까 간증됐지만은 내가 졸업만 잘했다고 했잖아요. 왜?
수업까지
그 정한 마음을 갖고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자라게 해주시더라 이거죠. 그리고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그래서 처음에 범죄한 자가 누구냐 이거죠. 범죄한 자. 바로 타락한 그 천사, 마귀. 그래서 그 마귀가 모든 인류를 깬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게임 받은 자가 누구예요?
깨달은 아담.